절대 부자처럼 보이면 안 돼요. 실제 가난하거든요. 월급쟁이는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야 되지 부자처럼 보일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 부자처럼 보이려고 하죠. 그러다가 정말 큰 후회를 해요. 근데 앞으로 인구가 줄어들겠죠. 그럼 앞으로 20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까? 나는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사회초년생이다 그러면 월세가 훨씬 유리해요. 평생 집 없어도 돼요. 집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왜 그 계산을 안 해볼까? 그게 기회비용이거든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느 게 좋을까? 당연히 후자가 좋은 거예요. 왜 집을 사서 평생 그 은행 빚을 갚다가 나중에 60이 됐는데 집 하나 있는 게 왜 그런 짓을 할까?
이제 또 3부 저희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한국인들은 특히나 내 집 마련, 집 하나 가져야 된다. 워낙 이런 데 혈안이 돼 있고 월급의 대부분이 그래서 사실 대출로 나가는 경우도 너무 많잖아요. 내 집 마련 꼭 필요하다고 보세요, 대표님?
집은 뭐 있으면 좋지만 우선순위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많은 사람들 상담하는데요. 젊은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나는 어떤 여성하고 결혼하고 싶은데 그 여성이 집은 있어야 된다는 것도 결혼을, 그래서 난 너무 놀란 거예요.
집은 있어야 된다더라.
그래서 부부가 같이 와라 그러면 내가 가르쳐 줄게. 그래서 그 결혼한 경우도 있고 또 이혼 직전까지 갔다가 왜냐면 와이프가 난 집 사고 싶은데 남편이 존리 유튜브 보니까 사지 말라고 그러더라. 그래서
<laughs> 대표님 탓을 하는 거 아닐까요, 남편?
아니 그래서 아니 같이 와서 실제로 같이 와서 내가 설명을 하니까 네 그렇구나.
수고.
그러니까 자기 전 재산의 35%가 집이어야 돼요.
근데 저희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80% 이상이
80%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사회초년생이다 그러면 월세가 훨씬 유리해요. 월세를 살다가 내가 이제 재산도 생기고 경제적으로 좀 안정이 됐다고 생각하면 그때 집 사도 되고 평생 집 없어도 돼요. 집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왜 그 계산을 안 해볼까? 그 opportunity cost라고 그러잖아요. 기회비용. 내가 집을 안 사면 그 돈으로 내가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내가 더 큰 부를 이룰 수가 있는데 왜 집을 사서 평생 그 은행 빚을 갚다가 나중에 60이 됐는데 집 하나 있는 게 왜 그런 짓을 할까?
<laughs> 반론은 아니고 <laughs>
아, 반론하세요. 예. 무슨 얘기 할지 알아요, 나는. <laughs>
투자를 해서 나중에 이만큼을 벌 거라는 이런 뭐랄까 확실한 보장이 없는 것 같으니 집에 투자하면 요즘에 워낙 또 집값이 확 오르는 시기가 있었잖아요.
그거는 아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월급이 한 달에 500만 원이라고 쳐요. 그러면 내가 집을 10억짜리 집을 샀다. 은행 빚을 내서 사겠죠. 그러면 평생 내가 그 빚을 갚느라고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은퇴쯤 됐을 때 그게 집 하나 있는 건데 집이 만약에 그 일본처럼 집값이 떨어져 있으면 어떡할까요?
음.
굉장히 큰 위험이잖아요. 그리고 환금성이 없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500만 원이면 월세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다. 그럼 월세를 사는 거예요. 400만 원 갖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주식도 투자하고 펀드도 투자하고 그 연금저축 펀드도 투자하고 그게 기회비용이거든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어느 게 좋을까? 당연히 후자가 좋은 거예요. 집은 일하는 자산이 아니에요. 집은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죠. 이제 요새는 많이 급격하게 올랐지만 10년, 20년 평균을 보면 인플레이션이에요. 근데 앞으로 인구가 줄어들겠죠.
네, 지금도.
그렇죠. 그럼 앞으로 20년에 집값이 어떻게 될까? 나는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20년을 본다 그러면. 뭐 1년을 본다면 올라갈 수도 있고, 뭐 2년을 근데 그거는 조급한 사람들한테는 그게 하지만 장기적으로 20년 후에는 내 집값이 어떻게 될까?
음.
인구가 줄어든다는데. 그러면 내가 집을 갖고 있는 게 현명할까? 근데 내가 돈이 많아요. 그러다 집도 뭐, 내 집을 갖고 싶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 살 수 있어요. 근데 집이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이 생각하는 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죠.
지금 저희 또래는 말씀하신 대로 집이 없으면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랬어요. 옛날에는 지방에서 서울에 올라오잖아요. 그럼 집이 없으면 서러웠거든요. 집을 막 이사 다녀야 되고 또 집이 모자라니까 뭐 판잣집에 사는 사람도 있고 지금은 너무 넘쳐나잖아요. 그러니까 월세를 사는 게 그렇게 집을 구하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 월세를 살면 되죠. 왜? 근데 사람들 잘못 생각하는 게 월세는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게 금융 문맹이죠. 이거를 따질지 모르는 거죠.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계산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에 이자 내는 거 안 아까워요. 근데 월세는 아까워요. 신기하죠? 그래서 내가 5% 룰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5% 룰이라는 거 뭐냐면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내가 이 집을 10억 주고 살라고 그러잖아요. 10억에 5%면 어떻게 돼요? 5천만 원이죠. 그럼 내 1년 월세가 5천만 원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내가 10억을 사는 게 좋을까? 아니면 월세를 5천만 원 내는 게 좋을까? 똑같아요. 근데 만약에 1년 월세가 2천만 원이다. 그러면 훨씬 싼 거예요, 월세가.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 내가 미국에서 집을 처음 샀을 때 집값이 폭락이 왔어요. 이제 90년대 초인데요. 그때는 이제 미국이 그 부동산이 완전히 얼어붙어 갖고 내가 집을 사면 이제 10%만 내고 은행 융자로 집을 사거든요. 그럼 그때 내는 돈이 한 달에 약 2,000불 정도 냈는데 월세를 사게 되면 3,000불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laughs> 집을 안 사면 바보죠.
네, 월세밖에 못 하고.
그래서 그때 집을 샀어요. 그 정도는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요새 뭐 10억이라는 돈이 너무 우습잖아요. 그래서 집값 10억이면 5%면 5천만 원이죠.
집값 너무.
그러면 한 달에 월세가 400만 원이면 뭐 집을 사나 월세를 사나 똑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월세가 굉장히 싸잖아요.
네.
월세가 훨씬 유리하죠. 젊은 사람들은 월세를 살아라. 절대로 버리는 돈이 아니다.
사회초년생 혹은 30대 직장인들이라고 했을 때 월급을 조금 어떻게 관리하고 불려 나갈 수 있을지 이 흐름을 그냥 좀 잡아주신다면요.
그러니까 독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 집착이 아니고 돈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경제 독립, 그러니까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면 어떻게 될까? 이제 순서가 있죠. 그러니까 나한테 쓰는 거는 최소한으로 해라. 그러니까 커피 같은 거 마시지 말고 함부로. 그래서 월급의 15%까지는 무조건 연금저축펀드에 투자를 해라. 작건 크건 간에. 그리고 우선순위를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투자를 제일 먼저 생각하고 카드 쓰지 말고 과소비하지 말고 너무 놀러 다니지 말고 자동차도 없는 게 좋고. 당연히 월급쟁이들 초년생은 월급이 작죠. 작을 수밖에. 전 세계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한국은 다 차를 사요. 미국은 차를 못 사요. 다 버스 타고 다니죠. 특히 뉴욕 같은 경우는 더 그렇죠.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은 퇴직연금을 내야 되고 노후를 준비해서 그런 IRP라든가 이런 걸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이 중산층이 많이 생기는 게 그건데 한국에 오니까 너무 비싼 식당에 가고 너무 놀러 다니고 막 골프 치고 저 월급이 저렇게 안 될 텐데 왜 그럴까? 막 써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서로 영향을 주는 거예요. 누가 더 많이 쓸까? 그러다 보니까 더 극단적으로 가난해지죠.
말씀하신 대로 요즘 젊은 층은 이제 막 부자가 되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일단 쓰자, 내 지금을 즐기자 이런 생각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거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라이프 스타일 바꿔야 되고 절대 부자처럼 보이면 안 돼요.
네. 가난, 약간,
가난한 척 해야죠. 실제 가난하거든요. 월급쟁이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야 되지 부자처럼 보일 필요가 없어요. 대부분 부자처럼 보이려고 하죠. 그러다가 정말 큰 후회를 해요.
대표님이 이제 부자 학교를 설립한 이유, 아까 우리나라의 금융 문맹률도 높이고 금융 문맹이 워낙 많아서 이런 가르침을 조금 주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특히 어떤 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주고 싶으셔서인지.
그래서 여러 가지 계획을 하는데요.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엄마들이 바뀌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주부 투자 클럽, 그래서 주부들한테 주식 가르쳐 주는 거를 벌써 6회 지났고 이제 7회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 교육, 아이들 금융 교육, 그리고 이제 패밀리 캠프를 계획 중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렇죠. 초등학교에서 초청이 뭐 교장 선생님이 초청하라 그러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부모님이 같이 참석할 조건을 걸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처럼 오늘부터 엄마 말 듣지 말아라.
<laughs> 엄마 가난하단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농담하지만 너무 좋아해요.
엄마가.
그게 나는 한국의 희망이라고 봐요.
음.
그래서 공부 못하는 건 전혀 문제 안 된다.
그렇다면 아이들한테는 금융교육을 그럼 뭐 어떤 거부터 좀 시켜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딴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엄마도 같이 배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엄마랑 주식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너무 재밌죠.
음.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숙제를 내요. 우리 아이의 인생의 첫 번째 주식 골라보기.
아.
그럼 슈퍼마켓 가서 나 라면을 좋아하는데 이 라면 만드는 회사가 뭘까? 이제 거기서 깊이 들어가는 거죠.
음.
그러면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고, 엄마보다 훨씬 똑똑할 거요.
어. 애들이 공부하고.
예, 시가총액이 얼마고, PER가 얼마고, <laughs> 설립자는 언제 설립을 했고, 홈페이지 들어가 봐서 또 이 회사가 추구하는 건 뭘까?
음. 어. 음.
이 회사는 1년에 얼마 벌까?
음.
그러면 그거 훨씬 좋은 공부죠.
어.
그래서 너도 이상하면 이런 거 하나 차려라. 너도 창업해라.
음. 사업가적 어떻게 보면 마인드를 키워주시는 거네요.
당연하죠. 아, 사업해야죠.
네네.
왜 애들이 꼭 월급쟁이가 목표가 되면 안 되죠.
예, 예, 예. 그쵸.
내가 내 보스가 된다는 생각을 먼저 해야지. 왜 내가 남을 밑에 들어가는 걸 인생 목표로 삼아요.
음.
그러니까 훨씬 더 스케일이 커야 되죠.
음.
그러니까 미국의 그런 큰 창업자들은 다 부모가 부자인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한국도 못한다는 보장 없잖아요.
음.
근데 주식에 투자하게 되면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생기죠. 아, 이 회사의 가치가 뭐 1조구나.
음.
근데 20년 전에 이 회사의 가치는 500억밖에 안 됐어요. 예를 들어서.
음.
그러면 나도 해야 되겠네. 그럼 나 혼자 하기 힘들어. 친구들하고 해야죠. 그래서 미국의 넷플릭스 다 친구들끼리 차린 거잖아요.
음.
그 상상력이 중요한 거지 국영수 잘한다고 그래서 걔가 부자 될 확률은 없죠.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시험 잘 보는 아이보다는 문제를 발견하는 아이들이 훨씬 좋죠. 그러니까 정답을 맞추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음.
이 사회가 갖고 있는 문제가 뭘까? 왜 이런 걸 사람들이 안 할까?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텐데. 그런 아이들이 나와야지.
음.
뭐 학원에서 내는 시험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점수 맞추는 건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났죠.
음.
그리고 다 AI가 할 텐데.
음. 마지막으로요. 부자가 되고 싶지만 이제 실행이 어려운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실행은 너무 쉽죠. <laughs> 너무 쉬운데 말들을 안 들어요.
어려워요.
<laughs> 너무 쉬운데 그래서 뭐 당장 학원 끊어라. 근데 그걸 힘들어하면 나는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애가 공부를 너무 잘해. 얘는 공부에 소질이 있어.
그럼 학원 가면 더 가면 안 되지 그러면.
그래요?
아, 공부 잘하는데 집에서 혼자 공부하면 되지 왜.
그래도 선생님이 이 부분만 잡아주면 예를 들어 다 잘하는데 얘는 수학만 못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laughs> 수학학원은 꼭 보내야 된다.
엄마 생각이죠.
예를 들어.
내 주위에 공부 잘하는 애들은 학원 가도 잘하고 안 가도 잘해요.
그러니까 그건 엄마 생각이에요. 그리고 학원에 어차피 가면 밤 11시까지 가면 반은 졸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괴로워요. 근데 제가 제주도에 가서 어떤 분이 나한테 대표님 유튜브 보고 애들을 학교를 다 그만뒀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또 나쁜 영향 끼치는 거 아닌가. 근데 굉장히 해피엔딩이었어요. 그 아이 3명인데 2명은 창업해서 큰 부자가 됐고 또 하나애도 지금 그 홈스쿨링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교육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나한테 너무 고맙다고 그 생각을 깨뜨려서 좋다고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박스에서 나와야 돼요. 알을 까고 나와야 돼요. 우리 애는 이 세상에서 한 명밖에 없잖아요. 귀하잖아요.
네.
근데 왜 남들하고 똑같이 길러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있을까요? 더 뛰어날 수 있는 애인데. 근데 이 아이가 잘하는 게 뭘까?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무조건 시험 잘 보는 거를 최대의 교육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아이는 다 잘하는데 공부하는 거 뭐 싫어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왜 엄마는 그를 공부하라고 가르칠까? 그게 좀 이해가 안 가죠.
오늘 대표님 모시고요. 얘기 듣다 보니까 막 명언처럼 느껴지는 <laughs> 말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뭐 돈을 귀하게 여기고, 뭐 일단 제가 기억에 남는 건 교육은 한 살부터 <laughs> 어린 나이부터 일찍 일찍 교육을 시켜서 금융 문맹률에서 벗어나자 이 얘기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요.
감사합니다.